공기청정기 같네. 이쁘네. 디자인이 아주 이쁘네.
여기다 물을 넣는 거구나. 이게 물통 여기다 이렇게 넣고 물통 눌러서 통해서 여기에 그 저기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 여기 필터가 있고. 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미노라고 가습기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어, 좀 얘는 일반 가습기랑 좀 틀린 게 기화식 가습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게 가열식 가습기와 초음파식 가습기를 많이 쓰잖아요. 특히 초음파식 많이 쓰죠. 근데 얘는 자연 기화식입니다. 어, 기화식이라고 하면 좀 차이점이 어떤 거냐면, 초음파 가습기는 전동자라고 막 떨림이 있는 전동자가 물 표면에 물방울을 막 흔들어서 분해를 잘 이렇게 부십니다. 잘 이렇게 부셔서 오천 나노미리 정도, 오천 나노미리가 한 평균 되는 것 같아. 그 정도로 잘게 부십니다. 그래서 작은 물방울을 만들어서 그 물방울이 수증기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물방울을 만드는 건데, 가열식은 말 그대로 이제 끓여서 수증기를 만드는 거고, 어, 이 자연 기화식은, 이 카미노 자연 기화식 얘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집에다가 빨래를 널어 놓아요. 빨래를 널어 놓으면 그 빨래가 자연적으로 마르면서 가습이 되죠. 그래서 겨울에는 왜 방 안에다 빨래 많이 널어 놓잖아요. 그 원리를 이용해서 만든 가습, 그 가습기인데요. 그 집에다가 빨래를 널어 놓고 선풍기를 틀어 놓으면 좀 더 빨래가 빨리 마르고 집에 가습이 좀 더 빨리 되죠. 그 원리로 안에 보면 물을 적셔주는 천이 있어요. 필터가 있고요. 그 필터에 바람을 불어서 빨래 말리듯이 그렇게 기화시키는 겁니다. 그걸 이제 자연 기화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자연적으로 증발시켜서 가습을 하다 보니까 입자가 정말 작아요. 일 나노미리 정도 된대요. 일반 그 초음파 가습기는 오천 나노암페어인데 얘는 일 나노암페어니까 엄청 작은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초음파 가습기는 아무리 작게 쪼갰다고 해도요, 좀 무게가 있어서 보시면 수증기가 올라갔다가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게 보여요. 그죠? 근데 이 기화식 가습기는 입자가 너무 작아서 수증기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봐갖고는 이게 나오고 있는지 안 나오고 있는지 구분이 잘 안 가요. 손을 이렇게 대보면 이제 바람이 나오니까 알겠는데 육안으로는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입자가 되게 작습니다. 입자가 되게 작아서 공기 중에 떠다닙니다. 그래서 되게 멀리까지 방 전체를 다 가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 자연 기화식 가습기를 많이들 이용하는 것 같고요.
우리 왜 그 일반 가습기 쓰시는 분들 보면 주변에 공기청정기를 같이 놓잖아요. 그러면 전동식이나 그러니까 초음파식이나 이런 가습기 쓰시는 분들은 그 입자가 아무리 작다 그래도요, 그 안에 수돗물에 들어있는 불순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미세먼지로 인식을 해서요, 갑자기 공기청정기가 빨간불로 바뀌고 잉 하고 돌아가는 걸 느끼실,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주변에 공기청정기를 가까이 놓지 마세요 라고 얘기들 많이 하고요. 그렇게 가까이 놓으면 이 입자를 얘가 인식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자연기화식, 카미노 자연기화식 요 가습기는 입자가 작아서 옆에 공기청정기가 있어도요, 인지를 못해서 막 속도가 빨리 돌거나 이런 현상이 없습니다. 그거 한 가지 좋고요. 또 한 가지 좋은 거는요, 요 카미노, 요 기화식 가습기, 이 카미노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이 가습기예요. 여기 습도, 습도계, 예, 습도와 온도가 있습니다. 습도계와 온도계인데요. 얘랑 얘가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한 오 미터 반경 안에 얘를 설치해 놓으면 이 가습기가, 일반 가습기는 그 주변의 가습량이 여기에 표시되잖아요. 근데 얘는 오 미터 반경 내에 얘가 있으면 저 멀리 있는 여기 있는 가습량을 얘가 체크를 해서 여기에 맞춰줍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누워있는 건 여기 누워있고 가습기는 저기 있으면 그 주변만 가습이 올라가면 꺼지잖아요. 근데 얘는 이걸 내 옆에 놓으면 내 주변의 가습량이 맞을 때까지 돌아간다는 거죠. 너무 똑똑하지 않아요? 저한테 딱 맞춤이 돼서 이게 제 주위에다 놓으면, 제 침대 맡에다 놓으면 저한테 적정한 습도를 맞춰준다는 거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놓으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습도를 자동적으로 맞춰서요, 거기에 맞게 습도 조절을 해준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가습, 가습량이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가장 적당하다고 하잖아요. 보통 사십 퍼센트 이하면 바이러스가 좀 활발히 움직인다잖아요. 그리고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곰팡이가 슬고, 그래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가장 좋다는데요. 자동으로 놓으면 오십에서 육십, 자동으로 놓으면 맞춰준답니다. 일단은 한번 열어서 속을 한번 볼까요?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이게 제일 위에 뚜껑이고요. 이렇게 뚜껑이 있고요. 뚜껑 위에 보시면 이렇게 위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뒤로 환풍구가 있습니다. 여기로 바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로 이제 바람이 들어가서 위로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게 아까 말씀드린 필터입니다. 요게 필터고요. 요게 물통 양은 오 리터 정도 된대요. 꽤 크죠? 네, 오 리터. 얘는 그냥 밑에 발판입니다. 다리. 그래서 다리에다가 물통을 놓고요. 물을 채우시면 요 구멍으로 해서 물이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물이 여길 타고 위로 올라와서 얘를 적셔줍니다. 얘를 적셔주면 요 바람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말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필터도 오래 쓰면 좀 위생적이지 않잖아요. 얘도 대부분 다른 거는 종이로 돼서 교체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 카미노는 반영구적으로요, 여기를 뜯어서 얘를 빼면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세탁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세탁기에 그냥 빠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백오십 도까지 견딘답니다. 끓는 물에 끓여도 되겠죠? 난 좀 더 깔끔하게 하고 싶어 하면 이렇게 끓는 물에 한번 삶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다시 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건 뒷면에 문이 하나 있어요. 이 뒷면을 열면 이렇게 프로펠러 팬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팬이 분리가 돼요. 물로 닦으셔도 된대요. 물로 막 닦으셔도 되고요. 근데 이왕이면 물수건으로 닦는 게 좋답니다. 물수건으로 싹 닦으셔도 되고요. 물로 닦으셔도 되고요. 물로 닦으시면 햇빛에 바짝 말리셔야 되겠죠? 좀 번거로우니까 물티슈로 닦으세요. 그러면 뭐 말릴 필요 없잖아요. 닦으시고 다시 넣고 넣었다 뺐다도 되게 간편하죠? 그러면 일단 조립을 하고요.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부분에 물 양도 표시가 되고요. 물이 다 떨어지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리고 요게 가습 양 버튼이고요.
일 단계 모드로 작동을 시작합니다.
일 단계부터
육 단계 모드로 작동을 시작합니다.
육 단계까지 있습니다. 그죠? 가습이 수증기가 보이지 않죠? 소리는 최고로 세게 틀었을 때 오십 데시벨 정도 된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네, 그리고요, 얘는 시간 설정도 됩니다.
한 시간으로 예약되었습니다.
한 시간부터
열두 시간으로 예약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열두 시간까지 예약이 됩니다. 그리고 육 단계 모드에서
자동 모드로 작동합니다. 설정 속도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알유 자동 모드입니다. 이렇게 알유로 뜨면 자동 모드예요. 이렇게 자동 모드로도 전환이 됩니다.